인생이 초라해지는 사람의 특징 네 가지. 첫 번째, 능력이 있어 성공한 사람을 뒤에서 험담한다. 난 저렇게까지 비위 맞춰가면서 출세하고 싶지는 않던데. 쟤는 외모는 괜찮은데 성격이 좀 이상한 거 아니냐? 갈수록 인생이 초라해지는 사람은 주변에서 부러움의 시선을 받는 사람들을 근거 없이 험담한다. 두 번째, 허세를 부려서 자신을 궁지로 몰아넣는다. 의욕이 넘치는 사람들에게서 흔히 볼 수 있는 유형이다. 유능한 사람으로 인정받고 싶다는 욕심 때문에 호언장담에 허세를 부린다. 세 번째, 친구에게도 속마음을 터놓지 못한다. 저는 말주변도 없고 제 얘기를 재미없어 하면 어떡해요. 그래서 제가 먼저 말을 못 걸겠어요. 그냥 이런 사람은 상대방에게 좋은 친구로 인정받고자 하는 마음이 커서 속마음을 터놓지 못한다. 네 번째, 습관적으로 감정을 숨기고 호의를 베푼다. 저는 부탁을 거절하지 못해요. 제가 거절하면 혹시나 저에게 안 좋은 감정을 가지면 어떡해요. 좋은 사람이 되고 싶은 마음이 스트레스가 되어 인생이 점점 초라해진다.